요새 아이 보기가 참 힘들죠. 출산율도 계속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그런데 동작구는 합계 출산율이 서울시 자치구 중에서 19위에서 무려 8위까지 상승했다고 합니다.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? 맘 편한 부모, 행복한 아이. 동작구만의 특별한 보육 정책들 지금 함께 알아볼까요? 부모들이 안심할 수 있는 정책들을 먼저 소개해드립니다. 어린이집 외부 활동을 위한 차량인 동작 아이버스 도입. 영유아의 급간식비를 월 22,000원으로 올린 급간식비 인상. 탐구학습을 통해 주도성을 기르고 성취도까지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IB 교육 프로그램의 서울시 최초 도입과 수학과학, 코딩 프로그램, 원어민과의 영어학습 프로그램이 포함된 어린이집 특화 프로그램에 이어 교사 한 명당 돌보는 학생이 최대 15명에서 12명까지 줄어드는 교사 대 아동 비율 개선, 어린아이에게 특화된 유아전담 어린이집까지 저희 동작구는 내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보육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뿐 아니라 동작구에서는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1동 1키즈카페, 동작 키즈카페의 주말 운영을 확대하는 등 아이들이 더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사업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이 동작구에서 전국 최초로 그리고 서울시 최초로 시행하는 보육 사업들이 있는데요. 어떤 걸지 궁금하신가요? 두구두구두구두구. 네, 바로 이 동작구에서 전국 최초로 석식 도시락을 지원하고 또 서울시 최초로 영어 놀이터를 개소했습니다. 네, 특히 이 석식 도시락은 동작구민으로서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사업인데요. 맛은 물론 영양 만점 도시락이라 부모와 아이 모두가 만족스러워한다고 합니다. 그럼 잠시 이 석식 도시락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어떻게 아이들에게 전달되는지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.
전국 최초로 동작구에서 시행하는 석식 도시락. 깨끗하게 위생이 관리된 곳에서 맛있고 또 건강한 반찬들로 도시락이 완성되는 모습 살펴보셨습니다. 이외에도 동작구에서는 서울시 최초로 영어 놀이터를 열었는데요. 이곳에서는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자연스럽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딱딱한 분위기보단 재밌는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기회. 듣기만 해도 참 좋지 않나요? 그럼 실제로 이 석식 도시락과 영어 놀이터를 이용한 가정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용하기 전과 후의 삶이 아주 많이 달라졌다고 하는데요. 어떻게 달라졌는지 지금 바로 살펴보러 가실까요?
많은 부모님들이 오늘 저녁 우리 아이 뭐 해주지가 정말 많은 고민인데 석식 도시락이 전 그 부분을 정말 많이 해결해 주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해준 음식보다 더 영양가 있고 골고루 된 반찬을 아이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어서 엄마로서 마음이 너무 든든한 도시락이었습니다.
도시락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집 주변에서 굉장히 쉽게 이 영어 놀이터를 잘 이용을 하고 있는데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다둥이 카드를 이용을 하면 이제 여기를 무료로 활용할 수도 있고, 그다음에 린지랑 테스 선생님께서 계신데 굉장히 아이들과 친절하게 이렇게 잘 놀아주시기도 하고, 아이들이 굉장히 쉽게 영어로 이제 그 관련된 과목을 배우기도 해서 흥미도를 굉장히 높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어떨 때는 보면 <laughs> 집에 굉장히 가기 싫다고 엄마 조금만 더 놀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하기도 하거든요. 영어를 쉽게 이제 활용해 볼 수 있어서 그런 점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동작구가 전국 최초로 그리고 서울시 최초로 시행한 사업들 덕분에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더 편안해지고 더욱더 행복해진 모습들 엿볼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사업들 외에도 추가로 좋은 보육 정책들이 동작구에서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어떤 정책들이 있는지 살펴보러 가실까요? 근로 환경이 다양해지면서 새벽이나 야간에 아이를 맡길 수 있는 24시간 어린이집이 도입될 예정입니다. 또 일상에서 놀면서 수학과 과학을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수학 놀이터와 원어민으로 구성되어 오로지 영어만 사용할 수 있는 제2호 영어 놀이터, 대형 실내 놀이터인 챔피언 1250과 같이 모험심과 성취감을 얻고 또 소근육 및 대근육의 발달을 도와주는 상도 어린이 실내체육관, 점프원이 개소될 예정입니다. 와, 듣기만 해도 정말 든든한데요. 이 어디에도 없는 동작구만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아이들의 교육은 더욱더 풍성해지고 부모님들의 만족도는 더욱더 올라갈 예정입니다.
동작의 지도를 바꿔가는 2025년. 우리 동작구는 지금도 일하고 있습니다. 아이가 행복한 동작, 부모가 맘 편한 동작, 믿고 맡길 수 있는 동작. 우리 동작이 책임지겠습니다.